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아, 축하하며 감사하며 또 그 부활의 그, 어, 감격 속에 함께 살기를 원해서 부활절 축하 예배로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예수는 부활했다는 말 다 알고 있어요. 다 그냥 예수 그냥 부활했대. 그렇게들 알고 있어요. 네. 그러면 예수님의 그 부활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무덤을 열고 분명히 부활하셨어요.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고요. 성경에 곳곳이 기록해 놓았어요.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그거 뭐 그냥 가설로 된 게 아니에요. 실제적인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몇 사람에게만 나타났으면 그것은 증거가 안 돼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사십 일 동안 세상에 계셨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 일시에 나타나셔서 자기 부활을 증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부활은 이건 정말 놀라운 아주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실제의 사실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이 부활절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핵심이 되는 거예요. 다른 모든 교훈이 다 있지만 이 부활에 대한 이 확신과 이 부활에 대한 이 나, 나와 부활, 예수님의 부활과의 관계를 확정하지 못하면 그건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과연 부활하셔서 그동안 예수님이 살아계실 동안 나는 부활할 거다, 부활할 거다 계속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은 믿지를 못했어요. 사람이 죽었다 산다는 말이 어떻게 믿어지냐고요. 믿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났어요. 사십 일 동안. 그리고 예수님이 한 번에 모든 사람에게도 동시에 보였어요. 그거 귀한 말씀이니까 우리 한번 성경을 찾아서 이 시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사도행전 일 장. 네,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 <clears throat> 제가 사도행전 일 장을 일, 어, <clears throat> 삼 절부터 예, 삼 절부터 예, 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며칠 동안 세상에 계셨다고 그랬죠? 예, 사십 일 동안 계셨다. 그래서 제가 성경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십 일 동안 나타나셔서 그냥 뭐, 어, 그냥 뭐 몇 사람에게만 보이고 간 게 아니고 열두 제자들에게 다 보였고 많은 제자들에게 보였어요. 예. 가장 이제 그 핵심적인 걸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늘 같이 읽은 본문입니다. 십오 장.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예, 삼 절부터 음, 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게, 읽을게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고, 게바라는 것은 베드로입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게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예, 이게 사도 바울이 쓴 거예요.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예, 그, 어, 사도 바울이 쓴 글이에요. 예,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도 많은 사람도 죽었고 또 태반은 살아있고 하는데 이렇게 나타났다는 것을 증거한 거예요. 아, 예수님은 아, 이렇게 사십 일간 세상에 계셨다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한눈에 승천하시고 그리고 내가 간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하고 천사들이 증거해 주었습니다. 자, 이 부활절을 해마다 <clears throat> 음, 성도들이 맞이하면서 아, 예수님 부활하셨네 뭐 하면서 그 곳곳으로 모여서 부활절 축하 예배도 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가장 여러분이 중요한 걸 아셔야 돼요. 분명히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의 생명이 과연 그리스도인들 심령 속에 살아서 역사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늘 그래서 역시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능력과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이 과연 내 속에서 역사하기 위해서는 과연 중요한 것이 뭐냐, 또 깨닫는 것이 뭐냐, 이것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우리 벧엘교회 성도들에게 놀라운 소망이 되고 행복이 되고 감격이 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clears throat> 아, 네 가지의 큰 교훈을 줍니다. 이걸 먼저 우리가 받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첫째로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예수님은 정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것을 증거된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라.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건요, 죽었다가 산 게 아니에요. 이 부활을 여러분 확실히 아셔야 돼요. 이 부활이라는 말은 예수님도 부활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죽었다가 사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이 육체를 가진 사람들도 죽었다가 살았던 사람들 많이 있어요. 장사 지내려고 죽은 사람 관뚜껑을 덮어놓고 장사 지내려다가 관뚜껑 열고 나온 사람도 있어요. 뭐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부활은 그게 아니에요. 죽었다가 사는 거는 그 몸 그대로 육체 그냥 가지고 그냥 살아난 거 다시 그대로 다시 죽었다가 일어난 그것이 죽었다 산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그게 아니고 살도 있고 뼈도 있고 다 있어요. 똑같아요. 그런데 그 몸이 달라요. 영체, 영체. 영체의 몸이라고요. 그 영체의 몸. 아까 우리가 교독문 할 때 주님이 말씀하신 걸 우리가 교독을 했습니다. 예? 예. 내가, 내가 부활하는 건 영이 아니야. 살과 뼈가 다 있어 나한테. 영은 영인데. 그러니까 이런 뭐 벽이 있고 있어도 구, 뭐 이런 게 구애를 안 받아요. 시간과 공간을 제한을 안 받아요. 이게 부활이에요. 이런 몸으로 부활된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요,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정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증명이 되어진 거예요. 그분이 평소에 하신 말씀 그대로 역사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의 부활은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의 죄는 씻어졌다. 이것이 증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죄들 많이 졌어요. 나도 죄가 많아요. 그런데 예수로 말미암아 이 죄를 씻어져요. 이게 씻어졌는지 안 씻어졌는지 뭘로 증명이 되냐고요. 뭘로 증명이 되냐고. 응? <clears throat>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난, 후, 난 후에 주님이 분명히 약속을 하셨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너희 죄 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언약의 피니라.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거야, 예수님. 그런데 믿는 사람들의 죄가 사해졌다, 이걸 선포하기 위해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활을 믿은 사람의 마음의 죄는 다 사해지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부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이 얼마나 복음 중에 복음입니까, 여러분? 부활만큼 참 그리스도인들에게 놀라운 영광이 되는 거 없어요. 이 성탄절 그것도 물론 기쁘고 찬양하는 그런 절기지만 부활절이야말로 이건 그리스도인에게 놀라운 생명의 축제인 거예요. 세 번째로는 부활로 우리에게 얻어지는 것은 예수의 부활은 성도들에게 내세가 증거되어지는 거예요. 내세가 있다. 과연 이 인간들이요, 사람들이요, 가장 관심이 뭔지 아세요? 과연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내세가 있는가? 이게 가장 궁금한 거예요. 인류 역사 속에 수많은 역대 제왕들이 다 그걸 생각했어요. 내세를. 응? 그 길을 몰라서 그렇지 그 내세를 소망했다니까.
중국의 통일한 진시황제는요, 지금도 진시황의 왕릉을 발굴해서 보는데요, 그 사람도 내세를 생각해서 죽은 후에도 모든 군사들을 다 데리고 가는 것을 소망하면서 그들이 그런 걸 만들었어요. 진시황뿐이 아니라 인간은 누구에게나 그런 내세를 소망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내세가 있느냐 없느냐? 진짜 내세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로 내세가 있다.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우리에겐 또 다른 세상이 있다 하는 것을 증거하신 거예요, 여러분. 죽으면 끝이 아니라고요. 예수의 부활로 이걸 알아야 돼. 정신을 차려야 돼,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오늘 같이 봉독한 말씀 중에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세상이 전부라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 없어요. 세상에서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안 하잖아요. 내세에 그 심판받을 것을 생각하고 이 세상 살아갈 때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내세가 있습니다. 그 내세를 확실하게 증거를 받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를 부인하고 그 고통받는 게 두려워서 도망쳤던 베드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야, 내세는 있구나. 이 세상이 끝이 아니구나. 이거를 깨닫고 주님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순교하는 자리에 들어갔어요. 열두 제자들이 한 분도 빼어놓지 않고 모두가 다 순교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순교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 죽는 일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에 있어서. 그게 그리스도인의 생명인 거예요. 어, 내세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고. 이 세상에 아무리 말 요즘에 백 세 세대라 해서 백 세를 살던 백이십 세를 살던 몇 세를 살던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거는 순간에 지나가는 세월이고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영원한 세계가 준비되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 세계에서 우리가 어디로 갈 것이냐? 영영한 멸망으로 처할 것이냐? 영생한 길을 갈 것이냐? 이것을 교훈한 것이 바로 예수의 부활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예수의 부활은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느냐? 예수의 부활은 세상 끝날에 산자와 죽은 자들의 심판이 준비되어 있다. 이거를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모두 우리의 심판을 받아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영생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자, 여러분들 이 다음에 다 부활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다 부활해요.
네.
그럼 부활할 때 지옥에 떨어지기 위해서 영영한 지옥에 떨어지고 이고자 하는 부활이 되기를 원해요? 아니면 영생에 이르는 정말 영광에 이르는 부활이 되기를 원해? 어떤 부활이 되기를 원합니까?
영생의 부활이요.
영생의 부활이 되기를 원하시죠? 영생의 부활이 되는 자는 누구냐? 오늘 답을 여기 주셨어요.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우리 같이 읽은 본문을 보십시다. 답을 주셨어요. 여기 보면은 이십 절부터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사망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이걸 잘 들어보세요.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붙은 자요. 할렐루야. 예수에게 붙은 자가 영생의 부활이 된다는 거야. 그러므로 예수에게 똑바로 붙어야 돼요, 여러분. 항상 우리 목사님 제가 말씀드려요. 예수 이름 부르는 종교인들이 되지 말고 예수와 함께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라. 이거 격구리 두지 마세요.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영생에 이르는 거 아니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해야 돼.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이 뭐냐? 아들과 함께 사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첫 열매 되는 예수에게 붙어야 돼. 여러분 무조건 하지 마세요. 여러분 교회관에 굳게 쓰셔야 돼요. 마지막 때 악한 원수 마귀들이 영혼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이 세상의 교회관을 첫째 흐트러 놔버렸어. 성경에 있는 걸 흐트러 놔버렸다고. 두 번째는 첫 열매의 삶을 정말 고백이 철저해야 돼. 이것이 예수와 함께 사는 성도들의 마땅한 일이야. 여러분 첫 열매의 고백이 뭔지 아십니까? 첫 열매의 고백. 여러분 우리가 주일 성수하지요. 이 주일 성수도 그냥 어 주일이라서 그냥 가는 거야. 그 뭐 안식일에서 가는 이, 이, 이런 이런 기초적인 데 하지 마세요. 주일이라는 것은 안식 후 첫날을 말하는 거예요. 안식 후 첫날, 첫 열매의 고백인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이 철저한 주일 성수, 이 날을 내가 말하면 주님과 함께 내가 있다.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것이다. 이 주일은 부활의 날이라고요. 안식일은 무덤 속에 있는 날이야. 오늘날 이단들은 안식일을 강조한다고. 여러분 잘 알지만 이단들은 안식일 강조하는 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물론 성경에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몰라. 무덤의 날이야. 무덤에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안식일은. 부활은 뭐냐? 주일은 뭐냐? 부활하신 날이야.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는 것은 부활하신 주님과 한몸 되는 걸 고백하는 거야. 내가 훗날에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영생에 이를 것입니다를 고백하는 거야. 철저한 주일 성수가 첫열매의 삶이야. 철저한 십일조도 마찬가지야. 첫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우리 벧엘교회 성도들 영생에 이를 것을 제가 확신하고 늘 감사하는 것은 아주 주일 성수 철저히 하시고 십일조 생활 철저히 하는 것은 주님이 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고백의 삶이 중요합니다. 고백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로마서의 주님 말씀하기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고백이라는 것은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거예요. 고백의 삶이 참 중요한 거야. 내가 부활을 찬양하고 찬양하되 부활을 찬양하는데 아무리 떠들어봐야 뭐합니까? 그 부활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금 오늘날 예수의 부활과 나와 무슨 상관이냐? 상관의 삶을 살아야 주님의 부활에 내가 동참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첫 열매에게 붙은 자라고 했어요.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할 때에 그에게 붙은 자라.
진정 영생에 이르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성도가 되려면 여러분 부활했다 부활절이라 이런 데만 그치지 마시고 그 예수의 부활이 나와 상관이 되게 해야 되는 거야. 예수와 나와 한 몸이 돼야 되는 거야. 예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돼야 되는 거야. 그것은 첫 열매의 고백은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뿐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축복의 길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각종 첫 열매의 고백을 철저하게 하세요. 이 첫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나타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므로 우리 벧엘교회 성도들이 지금 잘 행하고 계세요. 나는 늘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감사드려요. 정말 이분들의 믿음으로 첫 열매의 고백을 철저히 하는 걸 때 감사해요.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오늘 부활절 첫 열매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한 몸이 되고 그분과 함께 영생에 이르는 성도들이 되기 위해서 오늘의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고 첫 열매의 고백의 삶을 철저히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망의 권세를 깨뜨시고 영원한 영생을 선포하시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또 그분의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날 성도들과 무슨 상관이 있고 어떻게 그분을 따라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교훈을 듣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언제 어느 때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불러도 할렐루야 찬양하며 주님 영접하게 하시고 영생 복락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